네가 음식한 거는 정말 맛있다. 딱 맞다. 간이 딱 맞다. 이렇게 하는 거를 듣고 하니까 굉장히 마음이 뿌듯하더라고요.
근데 처음에 어떻게 알게 되신 거예요? 그 에릭 셰프님하고는?
에릭 셰프님이 15년인가 그랬을 거예요.
15년. 네네.
아마 14년, 15년. 관광공사에서 그분을 초청을 할 때 그분이 원래 seafood잖아요.
맞아요.
이제 나이가 들고 또 하다 보니까 생명에 대한 그 인연을 알았어요. 내가 살아있는 생선을 잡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마음에 고통이 있었어요. 그래서 살생이라는 생명 이치를 지금 깨달아간 중에 한국의 사찰 음식은 생명을 죽이지 않는 비건이다.
아,
그거를 이제 얘기를 들은 거예요.
깨달음이.
예, 그래서 한국에 와가지고 제일 전통적인 사찰, 또 한국 사찰 음식을 전통적으로 하는 스님을 소개시켜주라. 그래서 그거 찍으러, 예,
그렇게 인연이 되셨구나. 와.
그 이후로 셰프 테이블을 촬영하게 되신 거예요?
그래서 이제, 예, 셰프즈 테이블에서 이제 섭외가 들어왔지, 이제. 그래서 이제 와가지고 이제 찍었는데, 처음에 제가 이제 그거 할 때는, 당신네들이 한국을 어떻게 알고, 또 우리의 <clears throat> 자연을 얼마나 아느냐, 또 문화와 역사를 어떻게 아느냐, 또 나를 모르지 않느냐, 당신네들이 하는 스토리를 내가 못 따라간다, 안 한다.
그렇죠.
야.
그래서 계절도 5월달 초팔이 있을 때 제일 이 백양사가 실록에서 아주
와. 아름다울 때.
아, 푸르푸릇 할 때다 딱 뭘.
이 자연경관이 아름다울 때,
딱 그 장면들이 잘 나와요.
예,
시냇가도 졸졸졸졸 물이 흐르고.
그렇게 하고 그 사람들 다 몰라. 그 얼굴도 비슷하고 이런 이름을 못 외워.
모르죠. 다 외국 사람인데.
맞아, 헷갈려.
제가 한 달 내에 있는데. 그래서 제가 이름을 다 지어줬어요.
아, 진짜요?
만득이, 영수, 철수, 순자.
외국 사람들한테 만득이 순자 막 이렇게 부르신 거예요?
예, 예, 이 사람들도 순자.
아.
촬영팀에 PD, 작가 뭐 다.
촬영팀의 이름을, 예.
만득이 하면 이렇게 돌아봐요?
예, 그러면 만득이 하면 딱 보고 철수 그러면 딱 나와요.
만드가 <laughs>
아.
그러니까 자기네들이 오면 여기다가 글씨를 다 이렇게 비워가지고 여기다가 금강, 철수,
아, 다
아.
만득이 다 여기다
해놔요?
이름표를 붙여서?
적어갖고 티셔츠에 붙여갖고 와.
아.
그래갖고 이제 재미있어 있는 거예요. 날마다 신나는 날이야.
마지막 장면이 되게 인상적이에요. 뭔지 아세요? Thank you so much. 너무 감동적이었어요. 마지막 장면.
베를린 영화제 갔다가 딱 들어왔는데 그 주부터 매 2, 3일 사이로 그냥 20명, 30명, 50명 오는 거예요.
어디 그냥
그래서
오,
여기 절로요?
예, 그래서 그냥 일주일에 한 번으로 정한 거예요.
와.
그래서 일주일에, 예.
너무 많이 와서.
근데 와서,
전 세계에서 찾아온 거잖아.
그럼요.
예, 20, 30명이 웅하게 올라오면 내가 여기서 쳐다보면 그 사람들 마음을 다 읽을 수가 있어요.
다 내 품 안에 들어와요. 그 사람들이 다. 그래서 처음 만났다는 인상이 없고 내들 잘 알았던 사람들이 같이 얘기하고 같이 함께하고 음식을 먹는 것 같아요. 그거 참 묘하더라고요.
묘해요.
예. 그 음식이 참 묘한 것이 그에 매료돼서 다 음식 만드는 거 아니에요.
맞아요. 맞아요. 사람을 들여다볼 수 있고 끌어올 수도 있고.
예. 예. 그러니까 나는 이런 생각이 들어. 정말 셰프님들이라면 내가 그 안에만 있으면 갇혀 있어요.
맞아요.
공감대가 형성이 안 돼요. 딱 나오셔서 탁자만 다니면서 맛이 어떠냐, 간은 괜찮냐 꼭 물어봐야 돼요.
그렇죠.